안녕하십니까, 제니퍼 민자리입니다. 저는 지금 캘리포니아에서 간호사로 지내고 있고요. 여러분께 오랜만에 미국 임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찾아왔어요. 한국과 미국 임상의 차이점에 대해서 오늘은 좀 얘기해 보려고요. 이거를 그냥 얘기하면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약간 밸런스 게임으로 해보려고 했어요. 미국에 오신 많은 분들이 한국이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미국이 더 낫다고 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또 제가 주워들은 걸 바탕으로 무슨 차이가 있는지를 좀 재밌게 진행해 보려고요. 뭐, 한국에 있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천십일 년도에 처음으로 신규 생활을 시작했고요. 그때 서울특별시 서울의료원에서 내과병동에서 신규 시절을 보냈어요. 한 일 년 조금 넘게 하고 그만뒀죠. 그때 당시 제가 맡은 환자들이 중증도가 높았어요. 그래서 병동에서 도파민, 도부타민 달고 있기도 했고 열다섯 명 정도에서 스무 명까지 다 봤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뭐 검진센터 내시경실도 갔다가 외래도 갔다가 뭐 캐나다 워킹 홀리데이도 갔다가 이제 간호사 다시는 안 하겠다 <laughs> 이러면서 뭐 하드락 카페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일하기도 하고요. 하다가 우연찮게 저의 귀인이 뉴욕에서 응급실에서 근무를 하면서 어, 미국에 오면은 자유롭게 일할 수 있고 미국 근무 환경이 더 좋다 뭐 이런 얘기도 들었고, 그리고 우선 신분이 해결이 된다는 소리를 들어서 그때 다시 이제 대형병원 외래로 들어가서 엔클렉스를 준비하고 스폰서십을 계약을 했는데, 당시 제가 외래 경력밖에 없어서 다시 병동을 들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마지막 병원이 이제 서울 성모병원 간호간병 통합내과 병동이었던 것 같고요. 그때도 한 일 년 정도 일을 하고 반년 정도 이제 내시경실로 트랜스퍼 해가지고 일을 했죠. 그래서 여기저기서 경력을 쌓긴 했는데 병동, 뭐 내시경실 할 만한 뭔가를 되게 오래 했다고는 생각 안 해요. 그래서 아직도 배울 게 많고 음, 지금도 배워가고 있습니다. 미국에 와서는 med-surg tele병동, 그리고 tele병동에서 한 이 년 정도 근무를 하게 됐네요. 병동 경력을 총 한국 경력이랑 합치면 쥐어짜내자면 한 사 년? <laughs> 이고요. 그 외에 나머지로 간호사로 근무한 경력은 그래도 한 뭐 또 사 년, 오 년 정도 돼서 토탈 한 십 년 정도가 되네요. 네, 경력 뻥튀기한 게 이런 건가요? 어, 제가 알고 있는 게 또 모든 게 다는 아니거든요. 저도 아직 배울 게 많고 미국에 와서도 임상을 경험한 지 이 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어, 다른 분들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하긴 해요. 제 생각을 기준으로 진행해 볼까 합니다. 미국 임상 vs 한국 임상. 빠밤. 첫 번째, 약 다섯 명 트레이 없이 한 줌씩 들고 나르기, 약 열다섯 명 트레이 정리한 후 한 번에 주기. 야, 이거 진짜 미국에 와서 신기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트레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약을 주려고 하면은 이제 환자 한 명의 약을 어, Pyxis나 Omnicell에서 꺼내가지고 그것을 한 곳에 모아서 가지고 가야 돼요. 약이 하, 약국에서 이렇게 한꺼번에 올라와가지고 약봉지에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씩 떼서 하나씩 넣어서 용량이랑 이렇게 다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환자한테 가져갑니다. 그래서 그게 처음에는 되게 적응이 안 됐어요. 막 주섬주섬 들고 가가지고 주섬주섬 환자 스캔하고 약 스캔하고 약포 하나하나씩 까가지고 이렇게 주는데 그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반면에 한국에는 딱 출근하면은 약 정리부터 먼저 다 하잖아요. 그래서 약포지 다 까가지고 뭐 데이면은 데이는 이제 그대로 확인하면서 넣고 이브닝이면 이브닝은 그거 다 약 싸가지고 해놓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약을 쓰는 종류가 한국에 비해서 뭐 너무 많지도 않고 최소한의 약을 쓰는 것 같아요. 그 외에 좀 특별한 약 같은 경우는 환자가 가지고 오거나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니면 이제 약국에서 좀 비싼 약 같은 거 제가 직접 가지고 오는 경우도 있어요. Adderall 같은 암페타민 섞여있는 이런 약들은 직접 약국에 가서 약사님이랑 약 카운트 같이 하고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간호사는 진짜 그런 약들을 다루는 것들이 많은데 이렇게 트레이가 없이 나르면은 사실 좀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불편하죠. 들어가가지고 그것도 다시 딱 주머니에서 꺼내거나 <laughs> 아니면 막 다 꺼내가지고 또 재야 되는데 그런 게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 미국 방법이 조금 더 좋은 걸 굳이 따지자면 투약 사고를 낼 위험이 상당히 적어요. 왜냐하면 그걸 다 일일이 들고 가서 스캔을 해서 줘야 되니까 모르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는 사람도 많고 환자도 약도 많으니까. 그래서 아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일하는 스타일로 치면은 약 열다섯 명 트레이 정리 한, 번, 한 번에 주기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미국에 왔으니까 지금은 이제 한 줌씩 나르는 게 지금 적응돼가지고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음, IV site 이상 없으면 그대로 유지, 어, IV 삼 일마다 교체. 이거는 지금도 한국도 그런가요? 그러니까 제가 일할 때까지만 해도 삼 일마다 아이브이는 무조건 교체를 해야 돼가지고 근데 나이트 때 주로 교체를 많이 했죠. 그래서 아침에 라인 체인지 한다고 막 되게 늦게 가고 막 이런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IV site가 이상이 없으면은 삼 일 이상이 돼도 유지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병원마다 혹은 정책마다 폴리시마다 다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다녔던 두 군데 병원 다 어, 아이브이를 삼 일마다 교체 안 하긴 했는데 교육부에서 근거를 들면서 얘기하는 게 논문상으로 봤을 때도 그게 infection의 리스크가 차이가 없다. 플러스 매번 찌르는 게 환자들이 고-, 고통스러워한다는 이유를 가지고 삼 일마다 교체를 안 하는 걸로 최근에 결정된 것 같아요. 사 일, 오 일까지도 가는 라인들 보긴 했는데 결국에는 쓰려면 다시 잡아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대부분은 이게 텔레병동에서 이십 게이지 보통 잡고 이십이 게이지까지도 잡고 이십사 게이지는 잘 안 잡더라고요. 한국처럼 수액을 무조건 주는 편은 아니거든요. 저는 또 심장이 안 좋으신 분들이 있는 병동에 있다 보니까 수액 제제 주입이 그렇게 막 엄청 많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그 수액 제제 주입 자체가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환자마다 상황 봐가면서 이제 수액을 주고 안 주고를 하는데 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생각보다 여기 이 요 조인트 사이트 있잖아요. 여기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뭐 antecubital 그래가지고 주사를 놓고 나면 이제 이 AC, 줄여서 AC 파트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left 하면서 left AC 파트에 주사 아이브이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보통 많이들 해요. 그리고 이, 이쪽에 있으면은 forearm, 그래서 어, left forearm 쪽에 아이브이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들 하더라고요. 이런 데 있으면 이제 환자들이 팔 구부리고 이러면 되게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이제 그러면 저 옛날에 선생님한테 혼났던 것 같아요. 막, 아, 왜 안 바꿨어? 막 <laughs> 이런 느낌으로 혼났던 것 같은데, 여기서는 이제 대부분 환자들이 teaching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너무 중요한 약제들이 안 들어간다 이제 그러면 환자한테 설득을 해가지고 부위를 바꾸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막 IV 잡는다고 막 고생고생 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일하기 편한 거는 미국이 더 편한 걸로 된 것 같아요. 미국 항생제 피부 반응 검사 안 함, 한국 새 항생제 들어갈 때마다 루틴으로 AST 진행. 어, 이것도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일단 미국에 왔는데 이제 ceftriaxone, cefazolin, 뭐 세, 그 cefa 계열 약제를 줄 때 보통 한국에서는 에이에스티를 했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라서 제가 어? 그냥 줘도 되나? 이렇게 물어봤는데 다들 그냥 주더라고요. 제가 이걸 관련해서 thread에도 한번 올렸었는데 thread에서 이제 막 지성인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 답변해 주시는 게 이 에이에스티를 할 때 쓰는 약제의 값을 또 환자에게 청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은 아무래도 의료비가 비싸다 보니까 약제 사용이라던가 이런 수술, 처치, 시술 사용 같은 거를 굉장히 최소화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약제를 재고 나면 어쨌든 버리잖아요. 그래서 그 값이 상당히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이거를 일일이 다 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다. 그래서 그냥 주고 이제 그 나머지 반응을 잘 살피는 걸로 예, 하고, 알러지 관련해서도 미국 환자분들은 대부분 본인의 알러지가 뭔지를 잘들 알고 있어요. 대부분 쓰는 항생제가 조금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조신이라는 항생제를 제일 많이 쓰거든요. 이거는 이제 한국에서 말하는 타조신이고 되게 안 섞이는 거 있죠. 뭐 진짜 심하면 이제 반코마이신 쓰는데 피부 반응 검사 안 하죠. 한국에서 많이 했던 게 ceftriaxone, 뭐 cefa 계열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는 로세핀, 안셉 쓰이긴 하지만 어, 거의 항생제 피부 반응 검사를 하진 않습니다. 항생제 줄 때는 약제 일 그램당 보통 십 씨씨를 mix해서 줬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근데 여기서는 병원마다 policy가 다른데 제가 지금 최근 일하는 병원에서는 백 씨씨짜리 normal saline 병에 mix해서 삼십 분 정도 천천히 주입을 하고 있습니다. vanco나 이런 거 조금 더 오래 걸리기도 하죠. 신장 독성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일하기 편한 거는 미국이 조금 더 편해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승압제 써야 하면 바로 ICU.
병동에서 심장 모니터링 없이 승압제 달기. 지금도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한국에 있을 때 대형 병원에 있을 때도 그렇고 뭐 서울의료원도 그렇고 병동에서 도파민, 도부타민 달고 계시는 분들이 종종 있었어요. 미국은 그 승압제, 도파민, 도부타민 포함 노르에피네프린 이런 pressor들 달 때 대부분 아이씨유로 이시를 합니다. 아이씨유에서 시간마다 보통 십오 분마다 vital 하면서 약제를 조절합니다. 그런 약제 조절은 여기는 또 제가 일반 med-surg tele 병동 간호사로는 병원마다 다르긴 하지만 제가 일하는 남부 캘리포니아 병원에서는 그런 pressor들을 저희가 조절을 못하게 되어 있어요. 아이씨유 트레이닝을 받은 간호사들이 좀 자유롭게 그걸 조절할 수 있고, 그래서 아이씨유 경력을 많이들 선호하는 것 같아요. 어, 저 같은 이제 일개 <laughs> 저 같은 이제 telemetry 간호사들은 굳이 할 수 있다면 이제 fixed rate를 주는 거, 아니면 이제 아이씨유나 code nurse를 동행해가지고 같이 조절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제 마음대로 못하는 그런 업무 scope의 범위가 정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제 약도 계속 조절하고 뭐 혈압도 계속 재고 이랬던 것 같은데, 미국에서는 일단 심장 모니터링이 기본으로 돼야 되는 환자들에게 그렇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은 당연히 tele에서 일하니까 승압제 쓰는 환자 병동에서 보기 무서워요. <laughs> 그래서 아이씨유 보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에서 tele 환자 네 명 보기, 한국에서 간병에 있는 환자 여덟 명 보기. 오, 이거 진짜, 어, 진짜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tele 환자를 네 명 보는데, 어, 어떤 환자군이 주어지는지 모르죠. 이렇게 bedridden 환자가 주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나한테 씨엔에이가 있다고 해도 그분들은, 저는 네 명 보는데 그분들은 여덟 명에서 열 명까지 보거든요. 그러니까 내 환자뿐만 아니고 다른 환자도 같이 care를 하니까 그분들이 이용 가능한 시간도 좀 정해져 있긴 해요. 물론 한국에서 제가 그때 일할 때는 오십 bed인가 사십오 bed에 조무사분 딱 두 분밖에 안 계셨긴 했어요. 그거에 비하면 낫긴 한데, 근데 또 한국은 그때 당시 간호간병 통합병동 입실 조건이 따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거동 가능한 환자여야 되고, 그 환자군이 일반적으로 에이디엘을 수행할 수 있어야지 간호간병 병동에 입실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미국 간호 환자군 중증도라던가 이런 거 보는 것 자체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한국은 환자 여덟 명, 열 명 봐도 간병인분들이 많이들 보통 상주해 계시죠. 근데 물론 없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고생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저는 그때 서울의료원 때부터 그 보호자 없고 이런 분들 많이 봐가지고 그때부터 기저귀 가는 건 그게 어렵지 않았는데 병동에서. 근데 한국에서 이제 좀 대형병원 이런 데서 병동에서 일하셨던 분들은 기저귀 갈거나 이런 것들이 뭐 이렇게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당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은 네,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병에 있는 환자를 보면 훨씬 수월하긴 하죠. 그분들이 다 많이들 도와주시니까요. 뭐 기본 간호도 다 해주시고 기저귀도 다 갈아주시고 뭐 그런 편이긴 해서 이거는 진짜 뭔가 어디가 더 좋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네 명을 보면 심적인 부담은 줄지만 해야 될 거는 이상하게 더 많아요. 이렇게 charting도 더 많고 약도 아까처럼 이렇게 한 줌 한 줌 주니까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걸려서 처음에 미국 왔을 때는 좀 많이 이게 맞아? <laughs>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중요한 건 우선순위 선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우선순위를 먼저 정해가지고 빨리 할 수 있는 거 빨리 하고 이제 나머지는 어, 남는 시간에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제가 동점으로 주겠습니다. 자, 미국 라인 없어도 다리에다 IV 못 놓음. 한국 라인 없으면 다리에다 IV 놓기. 오, 이거 진짜 처음에 이것도 병원마다 policy마다 다를 수 있어요. 제가 이제 뭐 두 군데밖에 안 다니긴 했는데 다리에다가 아이브이를 안 놔요. <laughs> 저희 한국 사람들은 이제 자연스럽게 팔에다가 이제 보다가 아이브이가 없으면 자연스럽게 다리를 이렇게 묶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랬고 저랑 같이 일하는 이제 다른 병원에서 오래 일하, 한국에서 오래 일하다 오신 선생님도 자연스럽게 그랬어요. 근데 제 preceptor도 그렇고 다른 분들이 다리에다가 여기는 안, 안 놓는다고 하더라고요. 굳이 넣을 거면은 이제 의사한테 물어보고 놓는 게 좋다고. 어, 뭐 나중에 그냥 이유를 대충 들었는데 이게 여기가 이제 말초 순환이 안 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 비만인 분들이 많아서 다리에다가 아이브이를 놓는 경우에 이제 순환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대요. 그래 그런 경우에는 혈전이 생길 가능성도 있고 그래서 심장에서 먼 다리 쪽에는 거의 어, 아이브이를 안 잡더라고요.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유방암 수술을 하셨거나 투석 도관이 있어서 한쪽 팔은 못 쓰시는 분들, 아무리 해도 아이브이가 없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보통 이제 vein finder라던가 ultrasound 이런 거 가지고 와가지고 갖은 그 리소스를 이용해서 어떻게든 잡으려고 합니다. 뭐 ultrasound를 이용하면 아무래도 많이들 잡는 것 같은데 그것도 좀 트레이닝이 돼야지 무턱대고 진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거 한번 연습은 해봤는데 ultrasound로 이제 팔에다가 대고 동맥을 찌르면 또 안 돼요. 그래서 여기 그 화면이랑 나의 그 손이랑 이걸 이렇게 봐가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잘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렇게 슉 이렇게 넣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되게 굵고 또 괜찮은 혈관들 잘 찾아서 넣어가지고 그런 분들이 있으면 정말 좋죠. 음, 그래도 정 없으면은 이제 의사한테 말해서 뭐 PICC line이라든가 midline 같은 걸 박죠. 여기는 또 어, 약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또 유독 또 혈관이 많이 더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저기를 찌르다 보니까 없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제가 같이 일하는 그 phlebotomist가 이제 혈관이 없는 환자한테 너 어디다가 약 놓니? 이러면서 <laughs> 물어보니까 환자가 나 여기 좋아 이러면서 이렇게 알려주더라고요. <laughs> 그거 보면서 음 나도 나중에 물어봐야겠다. 참 다이나믹하고 다양하다. 아, 그렇지만 방법이 없는 건 아니다. 그래서 소통을 항상 하자. 뭐 이런 느낌입니다. 한국은 어떻게든 되자 이런 느낌이라서 그게 좀 다른 것 같아요. 미국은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지. 뭐 여기까지 했는데 환자도 고통스럽고 나도 고통스러우면은 그래서 다른 방법들을 좀 많이 찾는 편이고요. 그래서 일하기에는 정신적으로는 미국이 조금 더 편하거든요. 제 마음은 빨리 아이브이에다 놓고 싶어요. 왜냐면 빨리 놓고 빨리 약을 주고 싶거든요. 그래서 라인 없음 다리에다 IV 놓기로 가겠습니다. 자, 영어로 전화 오더 받기, 오더 넣는다 해놓고 계속 연락 없는 주치의 기다리기. 아, 어렵네. <laughs> 저는 저는 지금은 영어로 전화 오더 받기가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경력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무슨 약이 들어간지를 대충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의사가 이렇게 살짝 모르는 악센트로 발음을 해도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생각보다 다들 nice 하세요. 그래서 전화해서 미안한데, 정말 모르는 경우에는 미안한데 나 스펠링만 한번 불러줄래? 왜냐면 실수하기 싫어서 그래. 뭐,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그럴 때 쓰는 표현이 뭐 I just wanted to clarify with you 이러면서 뭐 Do you mind if you spell it for me? Spell it out for me? 이러면은 그분들이 좀 짜증은 나겠지만은 spell을 불러줘요. Spell을 불러줘도 아, 이거 내가 아는 약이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 내가 아는 약인데, 근데 어쨌든 전화로 오더 받는 거는 쉽지 않은 일이긴 하잖아요. 네, 그래서 중요하게 항상 여러 번 double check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할 수 있어요. 경력이 있으면. 근데 이제 예상치 못한 약물들이 나올 때, 그럴 때 많이들 당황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우리 한국에서는 이런 상황일 때 보통 이런 약을 주는데, 이럴 때면 가장 흔한 뭐 Lasix를 준다. Lasix라 말하면 못 알아들어. 그러면 이제 Can you spell it for me? Could you uh, slow down for me? 그런 시간을 견디는 거죠. 병원마다 다르긴 하는데 좀 큰 병원들은 그래도 의사분들이 직접 오더를 넣는데요. 근데 제가 일하는 병원들은 다 커뮤니티 병원, 작은 병원들이라서 구두로 보통 전화 오더를 많이들 받아요. Readback 해가지고 그걸로 charting하고 오더도 놓고 그렇게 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모르는 경우에는 저는 많이 물어봐요. Charge nurse나 이제 시니어한테 나 이런 경우에 의사한테 연락을 해야 될까? 뭐 이러면 이제 여기저기서 이제 토론을 해주거든요. <laughs> 자기들이 토론해서 결론을 내주면 내 마음이 제일 시키는 대로 환자한테 제일 좋은 방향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국은 오더 난다 해놓고 계속 연락 오는데 주치의 기다리기 이거 정말 너무 미안해가지고 계속 연락을 못 하겠어요. 그래서 주치의 선생님들 너무 바쁘시잖아요. 연락을 해갖고 했는데 저 약간 그런 거 못 기다리나 봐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러네. 아까 아이비도 그렇고 못 기다리네. 성격이 급하네. 그런 것 같아요. 자아성찰을 이렇게 다시 합니다. 그치, 기다리면 되지. 둘 다 맞는 것 같아요. 둘 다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미국 방 안에서 모든 처치 and 폐기 완료. 한국 중앙 오염물통에 모아서 버리기. 어, 이것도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제가 그 미국에서 이제 오자마자 근무를 할 때 한 환자 Foley를 제거를 했어요. 왜 한국에서는 그 Foley나 이런 걸 제거를 하면은 중앙에 오염물통을 버리는 방이 따로 있잖아요. 근데 미국도 그런 방이 따로 있긴 한데, 아니면 이제 보통 방 안에 이제 그런 폐기물통이 다 있고. 그런데 제가 일하는 근무에서 이제 그거를 들고 나왔더니 charge nurse가 당장 어, 어디 가는 거니? 당장 거기 안에 있는 그 빨간 bin 안에 버리지 못할 곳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냐면 그게 오염된 거니까 그걸 들고 이제 막 이렇게 다니는 게 그랬나 봐요. 그래서 트레이도 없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트레이를 이 방에 들어갔다 또 나오고 저 방에 들어갔다 나오고 이러면 이제 그 환자마다 어, 어떤 박테리아를 갖고 있을지 모르는데 여기저기 들고 다니는 게 물론 뭐 세척을 하는 그런 쓰는 그런 것들도 있지만은 그런 것들이 되게 철저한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된 이런 오염물통이 방 안에 있어요. 니들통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 음, 그래서 이런 데다가 방 안에 다 버리고 보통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중앙 오염물통에 모아서 버리는 경우는 음, 왔다 갔다 뭐 하면서 또 동선이 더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방 안에서 모든 처치와 폐기를 완료하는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다음, 모든 도구 일회용, 가위, 핀셋 세트까지 다 버림. 한국 중앙공급실 세척 재사용 키트 체계. 그래서 저희가 그 물품 카운트를 하잖아요. 출근을 하면은 Foley 세트랑 뭐 드레싱 세트 이런 거 다 뒤지고 forceps 없으면 막 쓰레기통 뒤져가지고 인턴 전화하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한국이랑 쓰는 그 sterile 멸균가위랑 다 똑같은 다 패키지 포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패키지 포장이 되어 있는 그거를 환자방에 가서 쓰고 그 안에서 다 버리고 나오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뭐 그게 처음엔 또 문화 충격이었어요. 그래서 왜 한국에서는 또 이거 쓰고 나면은 수가도 매기잖아요. Foley 세트 한번 썼고 뭐 드레싱 키트 한번 썼고 이런 거를 다 기억해가지고 수가 넣어야 되고 안 넣으면 심사과에 전화하고 뭐 아무튼 그런 게 있는데 여기서는 미국 병원 비용 자체가 아주 holistic하게 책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룻밤 일 박에 모든 처치를 포함해가지고 천 불. <laughs> 천 불이면 천이백, 백이십만 원. 이렇게 되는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이, 그런 이런 물품을 이렇게 뭐 쓰는 경우도 있고 어떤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지정된 환자한테만 써야 되는 그런 물품들도 있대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Omnicell에 가가지고 환자 바코드 스캔하고 그 물품을 꺼내서 환자한테 청구되는 시스템으로 쓴다 그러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물품 카운트 때문에 예, 미국으로 가겠습니다. 미국 엔지 tube 삽입하기, 한국 엔지 tube 인턴쌤 콜하기. 그쵸. 그 아무래도 미국에 오면은 어, 간호사의 scope이 조금 더 넓어지는데 그중 하나가 드레싱하기, 엔지 tube insertion하기, 그리고 C-line 같은 거 센트럴 라인 리무브하기, 그 perma catheter 이런 거 말고요. 그건 저희가 하면 안 됩니다. <laughs> 네, 그런 뭐 피크 line이라든가 midline 같은 거 그런 걸 리무브하기는 이제 간호사 job이 되는데 음 처음에는 저도 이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러니까 엔지 tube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물론 이렇게 살짝 한국에서 그 경관 튜브 살짝 빠지려는 분들 안 돼 이러면서 이제 <laughs> 안 돼 이러면서 넣은 경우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약간 이렇게 빼시려고 할 때 잠깐만요 이러면서 잡고 고정하고 막 이런 경우, 그런 경우가 아니, 물론 뭐 미국도 많이들 빼요. 근데 <laughs> confuse 하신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지금은 그냥 엔지 tube 하, 하는 게 조금 더 익숙해져서 음, 지금은 잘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항상 엔지 tube로 insertion 할 때 처음에 잘 모르겠으면 주변에 많이 물어보는 게 좋고, 엔지 tube는 sterile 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깨끗하면 좋은데 sterile 할 필요까지는 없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젤 묻히고 그냥 환자한테 이제 고개 숙여 이렇게 해가지고 넣고 고개 숙이고 꿀꺽 삼키라고 뭐 이렇게 해서 했던 것 같은데, 기도로 안 들어가게 많이 해야 되고, 제일 많이 하는 게 이제 입으로 다시 나오죠. 그게 제일 아이고 이러면서 환자가 협조가 잘 되면은 엔지 tube는 이렇게 어렵지 않게 아이브이보다 쉽게 넣을 수 있고, 어, 넣고 나서는 항상 엑스레이를 체크해가지고 이제 폐로 들어갔는지 아니면 장으로 들어갔는지 잘 확인하고 tube feeding을 시작하거나 아니면 suction을 보통 시도를 하죠. 그래서 뭐 엔지 tube 사용하기 어렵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어, 미국 tele 환자 검사실 갈 때 직접 동행, 한국 위급 환자 인턴 선생님 불러서 같이 검사실 보내기. 그쵸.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심장 모니터링을 하는 환자들은, 제가 있는 tele 병동 같은 경우는 med-surg 환자들은 괜찮아요. 모니터가 없는 친구들은. 근데 모니터링을 하는 분들은 언제든 상태 변화가 급격하게 변화될 가능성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씨티 검사를 가거나 아니면 일반 검사실을 갈 때는 간호사가 꼭 같이 동행을 해야 합니다. 보통은 내가 환자를 네 명 본다 그러면 내가 동행해서 갈 때 나머지 세 명을 charge nurse나 resource nurse가 봐주거나 아니면 반대로 resource nurse가 이제 이분들이랑 같이 가서 어, 환자 검사 찍고 오는 동안 같이 동행을 합니다. 처음엔 번거로웠죠. 이제 할 게 사실 미국도 할 게 너무 많거든요. 그를 resource nurse를 부탁하는데 보통은 그 미국 친구들이 가장 큰 두려움은 내가 이 환자랑 같이 사라졌을 때 내가 뭐 다른 환자들에게 무슨 일이 생길까봐 제일 걱정을 하거든요. 어쨌든 그게 오로지 내 라이센스와 관련된 일들이니까. 그래서 뭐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같이 일하는 분들이랑 같이 소통을 좀 자주 하면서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국은 아무래도 간호사 환자를 너무 많이 보기도 하고 대학병원 같은 데는 이제 그런 인턴 선생님들이 다 잘 계시니까 감사하게도 이분들이 같이 가주시죠. 보통 이제 인턴 선생님 불러서 가는 경우는 정말 병동 베이스에서는 그때 뭐 씨피알이 난 직후라던가 아니면 정말 뭐 위급해가지고 오토 sat이 떨어져서 respiratory distress가 엄청 심하다거나 이런 분들이 보통 동행해서 갔던 것 같아요. 검사실 갈 때는 음, 지금은 직접 동행하는 게 너무 당연하게 생각돼가지고 어느 게 더 좋다고 하기는 좀 어렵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거는 잘 모르겠음. <laughs> 물음표를 하겠습니다.